자, 이왕 포도즙, 포도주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가나 혼인잔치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거를 여러분에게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2장에는 유명한 가나의 혼인잔치 기사가 나오고, 여기서 가서 보시면 예수님이 물을 와인으로 바꿔주세요. 물을 와인으로 이제 바꿔주세요. 자, 그럼 여기 와인은 포도주냐 포도즙이냐, 이거 좀 설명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2장 9절에서 10절 가서 보면 예수님이 이제 물을 와인으로 이제 바꿔줬단 말이에요. 이걸 다 마셨단 말이에요. 자, 그랬더니 잔치를 주관하는 자는 포도즙이 된 물을 마시고, 물이 포도주로 변한 걸 마신 게 아니라 포도즙이 된 그 물을 마시고, 그걸 맛보고는 그것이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그 물을 떠온 종들은 알더라. 예수님이 그렇게 만들어줬으니까 종들은 알잖아요. 잔치를 맡은 자가 신랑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모든 사람이 처음에 좋은 포도즙을 내놓고 사람들이 충분히 마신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즙을 남겨두었도다 하니라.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거예요. 자, 우리 킹제임스 성경에 다 좋은 포도즙이라고 이제 이게 번역이 돼 있는데, 개역 성경이나 이런 다른 사람들은 이거 포도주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많은 사람들이 왜 이게 와인이 포도주라고 얘기하냐? 이거 잔치 아니냐. 그 당시 잔치 풍습은 처음에 가장 좋은 포도주를 내고 술기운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감각이 무뎌지면 그 술이 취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이제 좋지 않은 이 포도주를 내놔도 그래도 사람들이 맛 감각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퍼먹어도 괜찮다. 싸구려 포도주를 이제 나중에 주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가나의 혼인잔치 이 와인을 이렇게 해석하는데 문제가 있죠. 자, 나중에 나온 와인을 사람들이 다 맛을 봤는데 뭐라 그래요? 처음 것보다 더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것보다 더 좋다. 그 얘기는 미각이 둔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술을 마셨으면은 그럼 어떻게 돼요? 미각이 둔해져 갖고 싸구려 와인이 나와도 그렇죠, 뭐 좋다 그러고 퍼마실 텐데, 이게 미각이 술 기운에 의해서 둔해지지 않았으니까 맛을 보더니 아니 아까 거보다 더 좋은 와인이 나왔구나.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더 좋은 포도즙. 여기 나오는 더 좋은 포도즙이 아까 반지 주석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 사람들이 특별히 아침에 일어나서 먹기 위해서, 그렇죠, 1년 동안 저장해 준 이와 같은 그 좋은 포도즙, 이거는 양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 거기 100명이든 200명이 모이면 그 많은 사람의 그 좋은 포도즙을 주려고 하면은 그게 힘든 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포도즙으로 번역이 돼야만, 그래야 더 좋은 포도즙, 맛의 감각을 잃지 않고 그 맛을 보니까 더 좋은 것을 알았다는 걸 보면 이 사람들이 술 취하지 않았다는 걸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예수님은 술을 미워하십니다. 성경은 술을 미워해요. 잠언 가서 보면 술은 어떤 사람이 먹어야 되냐?
정말 너무 고민돼서 죽을 지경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에게만 독주를 주라 그랬어요. 그거 외에는 술을 먹으면 안 된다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노아의 첫 번째 잘못이 뭐예요? 포도주를 먹고 다 빨가벗고 그러고선 자기 아들들 앞에서 하체를 드러내서, 그렇죠? 이 책망을 당하는 이게 성경에 나오는 어느 면에서 가장 큰 첫 번째 죄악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술을 먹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가 술을 먹지 말라고 하는 건데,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자기도 술을 잔뜩 먹고 술고래가 되고, 이 사람들에게 술을 막 퍼갖고 100명, 200명의 술 잔뜩 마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는 신학적으로 옳지 않다. 앞뒤 문맥을 봐도 더 좋은 포도즙을 줬다고 얘기하는 거는 감각이 둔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 보면 처음에 이 사람들이 먹었던 게 포도주스라고 하는 걸 누구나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알코올, 와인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먹은 적이 없어요.